와, 이거 너무 멋있는데?
와, 너무 신기하다.
뭐야?
아, 선풍기인가?
안녕하세요. 구경 좀 하러 왔는데요. 와, 사장님 지금 이거를 이게 배터리 건전지로 지금 하는 거예요? 네.
추의 중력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추의 중력으로.
추의 중력이래. 추의 중력.
약간 착시 현상도 나요.
우와.
이것도 한번 돌려보세요.
이거 뭐예요?
한번 돌려보세요.
와, 미치겠다 진짜. 와, <laughs> 이거 뭐.
아, 귀여워.
그게 저런 게 있다니까, 인사동 가면.
이것도 드론이에요, 드론?
드론.
네.
어, 이거요?
와, 저걸 다 나무로 만든 거예요, 지금? 아이고, 귀여워라.
더 있으면은 지금 뭐 카드 잔액이 남아돌지 <laughs> 않겠는데요, 그죠? 빨리 갔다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 여, 와, 이 캐릭터 작가님도 유명하신 분인데. 이게 지금 향이 나무 향이 가득한데
사실 저는 못 느껴요. 저는
계속 상주하시다 보니까
못 느끼고 들어오신 분들은 좀 많이 난다고.
그쵸.
예.
너무 좋은 것 같아서. 혹시 이거 봐도 되나요? 이게 이제 뭐 저희 뭐 플레이팅 할 때 쓸 수 있는 거죠.
음식 담아주시거나.
와, 향이 진하네. 도마도 있, 있습니까?
네, 도마도.
도마? 사실 이제 제가 아는 그 형님 중에 굉장히 외롭게 사는 형님이 계시거든요. 요리를 잘 안 해 드시는 걸로 제가 아는데 의미 있게 선물하면 좀 많이 이렇게 좀 해 드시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거든요.
어, 이분 아니세요?
어, 설마.
저는 아니에요. 저는 외롭지 않아요.
혹시 가격이?
그거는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이요?
네.
생각보다 가격이 좀 있네.
좀 비싸다.
네.
좀 더 비싼 건 없습니까?
좀 더 비싼 거는
네. 오.
얘는 어떠십니까? 얘나 얘나.
와, 향도 근데 그대로. 우와, 이거 멋있다. 이건 가격이 어떻게 되죠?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예?
오, 갑자기 확 뛰네요.
팔만 원에서 갑자기 또 삼십만 원으로.
네.
저희 요거 하나만 좀 선물하게. 아마 뭐 또 이걸 선물하다 보면 우리 그 노총각님이 빨리 이 요리를 해주실 수 있는 또 형수님을 찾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아, 앞만 봐도 경환, 경환 오빠 같아.
잠깐만, 저거 내 건 같아.
그지?
예, 허경환 씨라고. 예, 이제 가야 될 때가 됐거든요. 네.
씨가 아니라.
그렇죠? 아, 도마를 선물하면요?
내 거네!
맞네. <laughs>
우와, 되게 비싼 도마 받으셨네요.
맞잖아요. 예.
아니, 나 가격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나 같았어.
아까 아니라며요.
어. 팔만 원이었을 때는 내 거
와,
팔만에서는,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와.
팔만에서는 나의 그 노총각 자존심이 있었는데 삼십에서 내가 무너지네요.
삼십만 원이면 내 거.
하, 형이라 부르고 싶어. 어, 이거예요?
어머!
어머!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뭐야, 이거 꽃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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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유, 다 부사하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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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유, 다 부사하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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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유, 다 부사하네. 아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아,
내 집,
웃었다.
진짜.
아이고, 왜 하면 좋노?
내 장가를 이렇게 망치나? 예, 이게 제가 알기로는 여러분 상상도 못합니다.
응?
뭐예요?
뭔데요?
디퓨저.
디퓨저.
오,
어.
여기다가 향을 넣으면 이 나무 향부터 해가지고 여기까지 다 올라오는 거예요.
디퓨저 너무 좋아하는데.
어머.
우리 여성 엠씨분들한테. 예.
와.
자, 자, 두 송이, 두
오, 감사합니다. 김호중
너무
송이는 예,
씨. 잘
감사합니다.
아,
쓰겠습니다. 김호중 씨.
예, 아이고, 예, 예.
감사합니다.
자,
헉, 꽃길만 걸어요.
야, 호중아 너무 고맙다 이거.
와, 좋은 메시지와 함께.
네.